<clears throat> 어, 오에서부터 구까지에서의 정의역으로 정의된 함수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다 그리면 안 돼. 요 범위에서만 그려야 돼. 근데 얘가 지금 움직여. y절편이 움직이고 얘는 고정돼 있어. 얘부터 그려주시면 돼. 해서 x축, y축, 원점 표시를 하시면, 야, 얘가 이제 점근선 x는 사가 되겠지? 점근선 x는 사. 자, 그 다음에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점근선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이 정도 마이너스 일. 자, 이때 영 넣었을 때 나오는 요 점에 어, 영 넣었을 때 대입했을 때 나오는 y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구니까 요 정도 있네. 요 정도. 마사분의 구. 자, 여기를 지나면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요 정도, 요 정도. 근데 뭐라고요? 다 그리면 안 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그려야 돼? 오에서부터 구까지만 그려야 돼. 자, 편의상 이거 쌤이 에프엑스라고 칭해볼게. 자, 그럼 에프 오 얼마 나와? 에프 오. 에프 오. 리나 힘들면 얘기해. 너무 버티지 마. 오 넣었을 때 얼마?
사,
사. 에프 구. 구일 때 얼마나 얘들아?
영,
빵이지, 빵. 그러니까 뭔 소리야? 여기가 오야. 여기가 구인 거야, 지금.
오,
요렇게. 구 영이잖아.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려도 여기만 그려놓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문제라고. 다른 데 그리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럼 이 주황색 부분의 그래프와 y는 루트 오엑스 플러스. 자, 일단 y는 루트 오엑스 플러스 k에서 여기까지만, 요거까지만 그래프 그리라고 한다면 얘는 시작점이 영 콤마 영이고 여기가 양수고 여기가 양수니까 그냥 기본형의 그래프. 요 정도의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 자, 그럼 요렇게 된 그래프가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이동하는 거야. 근데 이 그래프랑 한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자, 여기서도 얘들아 만나는 점이 몇 개야 정도를 얘기하는 문제는 무조건 네 글자 위치 관계 문제야. 자, 위치 관계 문제는 무조건 그래프 그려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 그죠? 자, 그러면은 요 파란색 그래프 여기가 영 콤마 영인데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이동했으니까 뭐 요런 느낌이지요. 자, 요 y축 요 정도, 요 정도. 여기가 지금 영 콤마 k 느낌인 거야. 여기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가 이제 평이동하는 거야. 됐죠? 자, 그럼 만나려면은 결국에 어떻게 그려져야 됩니까? 만나려면은 뭐 느낌, 이게 꼭 맞는 건 아니야. 제가 그냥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지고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되지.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 요 사이를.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 몇 콤마 아까 여러분들 구하셨던 오 콤마 사 지났을 때 K값 찾으시고요. 여기 몇 콤마 구 콤마 영 지날 때 K값 찾아주시면은 그 사이가 K의 범위가 되는 거야. 최대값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어디를 찾아야 되는 거야?
맞아.
오 콤마 사를 지날 때 K값이 최대값이 되는 거야. 됐지? 자, 요 정도 정리 또 하시고 바로 넘어갈게.